병원 개원은 2008년도 했지만 사실 준비는 2004년도 됐고요.
양산 부산대학이 섰던 그 자리가, 지금 있는 그 자리가 거의 참 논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공터였어요.
개원 당시에는 이제 인력이라든지 재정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물적인 부분이 충분히 확보되지도 못한 상태에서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심정으로 열정 하나만 가지고 개원을 했는데,
이걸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때 이제 여기 이제 그 온 사람들은 진짜 그 병원을 좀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지금 생각해 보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을 가능한 것으로 만들었다.
헬멧을 쓰고 그다음에 청바지랑 운동화를 신고 구석구석 다니면서 이제 모든 점검을 하고 세팅 업무.
새 집에 이사하는 아파트 입주하는 마음으로 청소부터 시작해서 가구도 넣고 하는 그게 기억에 생생 남고.
우리가 얼마나 병원을 갖다 사랑했는가 하면 병원 처음에 개원하기 며칠 전에 전부 다 이제 부서장들이 갖다가 오늘은 병원에서 주무세요. 자면서 우리가 예행연습을 합시다. 밤에 뭐가 불편하든지 화장실에 가는데 힘들지 않든지.
우리 진료 시스템을 이제 만들 건가 하는 것이 뭐 가장 큰 과제였죠. 그래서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제 생각했던 게 이제 JCI 운동이죠.
그때는 있다 없다 이런 단순 식에서 어떤 체계를 만들고 맨날 프로세스, procedure, policy를 막 요구를 하더라고요.
평가를 하면서 사실은 준비 단계 단계에 물론 혼자서는 그건 도저히 못했을 것 같고요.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사실 그때는 거의 11시 퇴근이어서 그 옷 입고 그대로 집으로 퇴근했다가 <laughs> 다시 자고 일어나서 그 옷 그대로 출근하는 게 약간 다반사였던.
그걸 하면서 이제 매뉴얼이 쭉 생기니까 지금은 그거 보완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죠. 물론 힘들긴 하죠.
어떻게 일이 있을 때 이거를 바라보고 처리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사실.
누가 됐든 시간이 언제가 됐든 그냥 환자 한 명 살리는 거 좋게 만드는 거 생각하고 밤이건 낮이건 아무한테나 전화하고 도와달라고 말하고 그런 게 훨씬 더 어려웠지만 서로한테 고마움을 느끼고 가깝게 느껴지는 그런.
고생은 했지만 진짜 재밌을 시절이었어요. 다 가족처럼 진짜 그 구석구석에 모든 그 저기 병원 사람들이 다 좀 친하던 시절이어가지고 서로 고생하니까 서로 고생 다독거려주던 좀 되게 따뜻한 시절. <laughs>
네, 줄넘기 하고 그때 진짜 <laughs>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완전히 있는 힘껏 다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족구 대회 할 때도 상대팀 엄청 잘했다. <laughs> 예.
잘했지. 우리 우승할지 몰랐지.
아니, 우리가 재활의학과나 영상의학과에서 우리가 우리한테 진다 생각 한 번도 안 했을 거야, 걔들.
연습을 해야 돼. 한 번 안 했을 거예요. 가끔씩 이렇게 설문조사할 때도 기타로 빠지지만 <laughs> 간호직, 뭐 보건직, 행정직, 시설직까지는 있어. 전산직에서 우리 전산직인데 기타.
기타의 반란이다.
해볼래 물어볼 때 숨도 안 쉬고 내가 해보고 했지. 그래가지고 그때 그 유튜브 찾아보면 막 연습하는 게 있어요. 되게 쉬운 동작인데 그때 무척 어려워 보이고.
처음에는 어설픈 몸 동작 때문에 막 웃고 이렇게 바빴는데 어느 순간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르니까 마치 아이돌처럼 아주 멋있게 되더라고요. 우리의 바람은 당신의 행복, 우리 목소리는 사랑의 약속.
같이 하면서 사실 제가 춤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같이 어울리면서 움직이고 노래도 따라 부르고 이런 부분 해가지고 한번 그거 하면서 또 기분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예.
우한 폐렴이라고 해서 처음에 뭐 듣지도 보지도 못한 감염병이 중국에서 발견되고.
아직도 기억이 나요. 1월 27일인가 구정이었거든요.
뭐 메르스 때처럼 뭐 한두 달, 몇 달 이제 주의하고 관리해서 유입 안 되면 이제 끝이 나겠구나.
간호사들이 이제 방호복을 입고 또 환자 격리 공간에 들어가서 이제 전인 간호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고강도의 업무가 뭐 이렇게 길게는 4시간까지 한쪽에서.
그 시시때때로 바뀌는 뭐 감염관리 정책이라던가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누구는 들어올 수 있고 누구는 안 들어와야 되고 이런 통제하는 걸 자꾸
밤낮 없이 발생을 이제 많이 발생하니까 환자를 배정을 받아야 되는데 혹시나 저희가 연락이 안 돼서 환자 배정을 취소될까 봐 이제 그렇게 계속 이제 전화기를 들고
어떤 사명감이 없이는 이 일을 해낼 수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자기가 감염될 수도 있다는 부담감 이런 것들을 다 또 떨치고 환자 간호에 집중을 해서
그때 이제 지원 나왔던 우리 소아간호팀 선생님들이나 뭐 재활병동의 물리치료 선생님, 유전검사실 검사해 주셨던 병사 선생님들 아마 이렇게 보이지 않는 선생님들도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힘든 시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사춘기에 접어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15살 청소년기에 접어드는 거고, 앞으로 15년이 되면 이제 우리가 30살 청년이 되는 건데.
네, 병원이 이제 15년 동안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이 발전해 왔는데 앞으로도 이제 계속 발전을 해야.
이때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사실은 더 발전할 거라는 사실은 믿어 의심치 않고
더 신뢰받고 더욱더 믿음을 주는 그런 병원이 되지 않을까.
환자들이 서울로 가지 않고 우리 병원에서도 충분히 서울만큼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옛날에는 암 수술하러 야 서울 갔다 그래? 야 희한하네. 이런 이제 이야기가 될 시기가 꼭 오겠죠. 그런데 우리 병원이 중심이 돼
건강 영향을 선도하는 우수한 병원이 되어서
특히 외과 수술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장기 이식 수술 분야에서 아마 메카 병원으로 자리매김해서 더 발전.
빅5가 아니라 클리브랜드 병원의 차전이죠.
지금은 어찌 보면 이제 질풍노도의 시기를 거쳐가는 우리 병원인데, 이 시기에 정말 우리가 내실을 잘 다셔서 향후 15년에 이제 30살이 됐을 때는 전국에서 가장 내노라하는 병원이 돼서 건실한 청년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
양산병원의 그 발전 가능성은 무한하게 깔고 앉아 있는 거예요.
무한 도전하고 발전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 꿈의 실현이라는 게, 꿈의 실현이라는 것이 우리가 뭘 말하는 건가, 그게 진짜 행복감이거든요. 그 행복감을 어떻게 우리가 양산부산대학교에서 느끼는 행복감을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는데, 이것은 내 개인이 생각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같이 처음에 출발했던 사람들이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